어, 샐러드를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샐러드에 호두 오일이 어떤 게 좋은가요?
네, 호두 오일은 기관지와 폐질환에 도움을 주는 효능이 있어서 특히 요즘 미세먼지로 인한 기관지 질환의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한번 호두 오일을 샐러드에 한번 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샐러드에다가 호두 오일을 이렇게 두 스푼을 저희가 타서 한번 기관지에 좋은 샐러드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먹음, 이렇게 타서요. 샐러드를 먹으면은 그 오메가쓰리가 들어가서 향분, 항산화 작용이 있어 노화 방지와 피부 미용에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섞어서 이렇게 먹으면은 우리 피부 미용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비빔밥에도 샐러드를 한 스푼 넣어서 비벼서 드시면은 우리 기관지와 소화 질환에 아주 좋습니다.